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띠링띠링.
야, 낚시좋아해님 동생분이 어복이 더 좋아 진짜 확실히. 오, 찌가 날라갔어. 야, 찌를 날려먹을. 야, 어복퀸. 네, 오늘 일곱 개 갖다 주세요. 네. 위에
가운데 나오더라고.
오빠 거도 잡아. 아. 히트! 여기도 히트! 아버지도 히트! 오케이, 들어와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선생님도 들어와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아버지도 하나, 둘, 셋. 오케이. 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그렇지, 낚시좋아해님 드디어 왔다. 우리 이백만 유튜버님 화이팅. 우리 오, 이백만 유튜버. 아, 이제 삼백만 유튜버 축하드립니다. 삼백만 유튜버.
오, 엄청난 방류량. 오, 여기도 방류는 역시 우리 좌대죠.
아유,
바구니에 들었고, 오, 내상 치료는 역시 우리 좌대.
우리 자대지. <laughs> 아니, 평택에서 뺨 맞고 우리 좌대 와서 화풀이 하고 있어.
어제 심하게 심하게 상처 입었어. 어, 사이즈 좋아요. 오, 좋아. 어, 역시 내상 치료 우리 좌대죠.
들어올려. 바구니.
어우, 야, 오, 승질내네.
오.
오, 야, 야, 야. 달래줘야지. 아무도 뜰채질 안 해줘.
<laughs> 아무도 눈치채질 안 해줘. 유해어종.
유해어종 퇴치반.
오케이.
기다리세요.
자, 들어올리, 드롭봉 하실 때 천장 조심하세요.
정확한 챔질.
들어보세요.
전 티도 안 들어갔는데 채잖아.
하나, 둘, 셋. 오케이.
타이밍이 있어요.
어, 평일날 오신 하늘 아래님.
자기 들어간다.
어, 여기도 들어간다. 아이고, 망했다. 아이고, 경찰 불러다. <laughs>
그래 튀기는 맛이라도 있어야지.
사장님, 사장님 친구 같아. 친구 아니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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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우, 그치. 어우, 상남자. <laughs> 상남. 어우, 그거 들어간다. 오케이. 어, 아버지 빠졌네? 아니, 낚시는 아들이 제일 잘하는데요?
저 한 마리 못 오야야야.
<laughs> 아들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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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같이 걸린 거야.
어이구, 어이구.
사장님 게 아니야. 사장님 계속 감아요.
사.
사장님 것도 있어.
아, 두 분 다 더블 히트였네.
이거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됐어?
아. 아. 저기 해봐.
네, 스타트.
찌 들어가요.
찌 들어가요, 옆에. 구산 아버지 찌 들어가요.
예예예 예, 예.
오케이, 더블 히트.
아이 저 찌들어간지도 모르고 가르쳐주지 마.
<laughs> 아니야, 근데 <laughs> 그거요. 그거 유튜브도 찍어야 되고 사진도 찍어야 되고 바쁘다.
그렇지, 그렇지.
왜 근데 안, 안 물어?
오, 낚시 조심하세요. 군산 아버지 혼자 다 잡네.
나만 빼고 다 잡어. 난 쇼파이트 두 번 났어.
가운데도 나와. 봐봐, 이제 봐봐.
오, 사이즈.
어우, 좋아. 다 걸어버리겠다.
그렇지, 그렇지. <laughs>
드랙 다 풀어놓고. 특히 옆에 있는, 옆에 옆에 계신 분.
옆에 옆에 계신 분.
오, 가운데 봐봐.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히트.
어, 내려와.
오케이. 일단 여기부터 사진 하나 찍고.
자, 한 마리 슬슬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케이. 우럭 참돔?
백 퍼센트 참돔이죠. 아, 넣으면 나오는 좌대. 참돔은 다 냈고. 어우, 사이즈가.
아, 사이즈 좋네.
어우, 사이즈 행복해. 어.